오늘은 한국 배터리 산업을 뒤흔든 충격적인 기술 유출 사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고밀도 이차전지 기술이 인도 전기 이륜차 일 위 기업 올라 일렉트릭으로 유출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본문 일 사건 개요. 서울경찰청 산업기술안보수사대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수석연구원 출신 사십구 세 어씨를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어씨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중국 난징 공장에서 근무하던 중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인도의 올라 일렉트릭으로 이직하며 차세대 고에너지 밀도 배터리 기술을 통째로 넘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가 빼돌린 기술은 단순한 설계 도면이 아닙니다. 배터리의 제조 공법, 치수, 원재료 비율, 공정 전반에 이르는 핵심 설계 데이터로 정부가 직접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한 수준의 기밀이었습니다. 본문 이 유출된 기술의 가치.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난징 공장은 테슬라, 지엠, 볼보 등 세계적인 완성차 기업의 배터리를 공급하며 연간 육천억 원대 순이익을 내는 전략 거점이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을 제치고 테슬라 모델 삼 후륜 구동 알더블유디 차량용 배터리 공급사로 선정될 만큼 기술력과 신뢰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죠. 이런 핵심 기술이 인도 기업으로 흘러들어갔다면 그 피해는 단순히 한 회사의 손실이 아닙니다. 국가 경쟁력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본문 삼 관련 인물과 조직적 연루 의혹. 어씨는 현재 국내 대기업의 배터리 계열사에서 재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지난 팔월 그의 주거지를 압수수색해 유출 정황이 담긴 자료를 확보했고, 올라로 이직한 엘지에너지솔루션 직원들이 추가로 있는지 조직적 연루 여부를 수사 중입니다. 어씨는 경찰 조사에서 자료를 가져온 건 맞지만 국가기밀인 줄은 몰랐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기술 문서 대부분이 대외비와 국가 핵심 기술 표시가 되어 있었다는 점에서 고의성 여부가 핵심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 사 올라와 현대차의 관계. 흥미로운 점은 이 기술을 넘겨받은 올라 일렉트릭이 한때 한국 기업과 밀접한 관계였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구 년 현대차와 기아는 올라에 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삼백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는 당시 현대차그룹이 외부 기업의 한 투자 중 역대 최대 규모였죠. 정의선 회장 역시 올라 씨이오 바비시 아가르왈을 직접 만나 첨단 모빌리티 협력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유월 현대차 기아는 올라 지분을 전량 매각했습니다. 이후 불과 몇 달 만에 기술 유출 사건이 터진 겁니다. 결론 국가 핵심 기술 보호의 중요성. 이번 사건은 국가정보원, 서울경찰청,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공조로 밝혀졌습니다. 피해 기업인 엘지는 수사 초기부터 모든 자료를 제공하며 적극 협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일은 다시 한번 기술이 곧 국가 안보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국내 연구원이 해외 기업으로 이직하며 기술을 넘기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고, 이는 단순한 산업 스파이 사건이 아니라 국가 경쟁력의 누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기술이 흘러간 이 사건, 그 여파는 단순히 한 연구원의 일탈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의 배터리 산업이 세계 일 위를 지키기 위해선 이제 기술 개발만큼이나 기술 보호가 중요해졌습니다. 오늘의 이슈, 엘지에너지솔루션 기술 유출, 인도 올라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